우리가 성화의 삶이란 어떤 크고 초월적이고 영적이고 특별한 삶을 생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날 완전 성화라는 말은 신앙생활에서 잊어버린 말, 잊어버린 단어가 됐을지는 모르지만은 완전 성화는 기독교 신앙의 본질이라 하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5장 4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리스도인의 완전 성화란 무엇입니까? 그 본질은 온전한 사랑 혹은 순수한 사랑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4장 15절 하반절에 보면은 범사에 그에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인간을 향한 순전한 사랑으로 너희 인격에 가득 찰 때까지 성장하라, 성숙하라 라는 의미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이 충만한 상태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은 이 세상에서 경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는 모든 신자를 향하여 이 온전한 성화, 곧 그리스도의 완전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권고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은 죽은 자에게 한 것이 아니라 산 자에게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대한 증거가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웨슬리는요, 그리스도인의 완전에 대한 증거로 지적한 말씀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 이것이 완전 성화의 증거가 바로 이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 바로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이것이 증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화의 삶이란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떤 크고 초월적이고 영적이고 특별한 삶을 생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화의 삶이란 것은 극히 사소하고 극히 일상적이고 극히 평범한 삶 속에서 예수님처럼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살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